오소서 성령님. 그러니까 이 세상 삶이라는 게 항상 딱 정해진 대로 어? 이쪽 가야지 뭐 계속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예? 똑바른 길이라고는 인위적으로 깎아놓은 길밖에 없어. 그러면 똑바른 고속도로 같은 것도 구부러져 안 구부러져? 예? 인생길이 원하는 대로만 되는 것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정말로 생과 사가 걸린 이런 전쟁통이라면 그런 어마무시한 고통을 겪는 사람들에 비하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이 시간, 이, 이 시간, 이 순간이 행복하다 하는 것을 뼈에 사무치게 감사해야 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야? 당연한 거가 돼. 당연한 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매일 뜨는 햇빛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새롭게 피부에 세포 하나하나에 그 햇빛이 다가옴으로 해서 그걸 절절하게 행복감을 느끼고 사느냐, 이게 과연 몇이나. 일상적인 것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감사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감사함이라는 게 우리 마음에서 아침에 눈 뜨면 아이고 하느님 오늘 눈을 뜨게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오늘 아침에 그렇게 한 사람 손들어. 오, 제법 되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확천금을 꿈꿔. 에? 한번 뻥. 그러니까 뭘 해? 일확천금을 대표하는 뭐가 있어요? 로또 복권 타는 거예요. 복권. 나도 한 번만 걸리면 인생 팔자 핀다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놈이 있어요, 없어요? 있긴 있어. 근데 결말은 어때? 어, 다 안 좋은 거예요. 일확천금이라는 것은 그럼 하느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복을 줬는데 끝이 비참한 것을 하느님께서 주시겠어, 안 주시겠어? 안 주시겠지. 그럼 일확천금을 꿈꾸는 그 사고방식은 누가 준 거예요? 악이 주는 거예요. 악이. 왜? 역사적으로 로또 복권을 타가지고 실제로 탄 사람이 있어. 그러나 끝끝은 뭐야? 타기 전보다 더 비참해진 것이 역사가 증명하고 있어요. 로또 복권 타가지고 일확천금 꿈꾼 사람들은 전부 처음부터 더 비참한 결말을 맞더라 이게요. 하느님께서 이, 이것을 이런 비참한 결말을 보게 하려고 주셨겠느냐 이거지. 여러분의 불완전함 선택으로 인해서 오는 것을 허락하실 뿐이야. 그거 허락된 그 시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아, 이쪽 가는 게 아니구나, 내가 일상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계속 느끼도록 찌르는 거예요, 하느님께서. 예? 그것을 허락할 뿐이요. 그럼 여러분이 그 시련을 통해서 고통이나 고난을 통해서 어떻게 돼? 다시 하느님께로 되돌아가는 이 지혜가, 요, 요런 삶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 세상적인 지혜는 뭐예요? 나 살자고야. 나 살자고, 나 위주로 내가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이? 이렇게 이렇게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나 중심의 이 어떤 생각이나 아이디어나, 예? 그런 걸 얘기하겠죠. 나 중심이야. 왜? 자식들에게 뭐예요? 특히 어떤 신부님이 잘 강의하시는 거 있지. 자식, 재산을 자식들에게 물 다 물려주지 마라 이거야. 다 물려주는 한 너는 개털된다. 뭐 이 얘기 아니야. 그죠? 실제로 아, 아버지 제가 모실게 혼자 사시면 어떡합니까? 뭐 제가 모셔다가 편하게 이제 사세요. 예? 그래서 극구 싫다고 하는 걸 억지로 모셔다가 그 재산은 제가 처리해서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재산만 싹 빼먹고 돈 빼먹으니까 그 다음에 아버지를 어머니를 눈칫밥 주고 요양원에 보내고 이런 시, 이게 현실에서 벌어져 안 벌어져? 그러니까 어떤 신부님이 계속해서 뭐야? 그런 걸 다 주지 마라 이거야. 다 쓰고 죽어라 이거지. 예? 그런 강론을 들어봐야 안 들어봐? 그게 세상적인 지혜야, 하나님에 관한 지혜야? 세상적인 지혜야. 세상적인 지혜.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사는 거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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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혜롭다는 삶을 살아서 내가, 예? 이렇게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 이거 아니야. 그죠? 물론 다른 것도 있겠지만 요 하나 예를 들면 이것이 세상적인 지혜야. 그 하느님에 관한 지혜는 뭐야? 모든 것이 결론은 하느님을 향하게 돼 있어. 어떻게든 하느님께로 향하게 돼 있어. 일상적인 모든 것이 하느님 중심으로 돌아가. 이게 하느님께서 주시는 지혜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늘 보기에 나오는 어린이와 같은 마음이라는 게 왜 그래? 왜 어린이와 같은 마음이 하느님 보시기에 더 가까운 사람이겠어? 순수한 거야. 말 그대로 순수한 거야. 애가 높, 지붕 위에서 아버지가 밑에서 아빠가 받아줄게 뛰어내려 뛰어내려 막 뛰어내렸다 아버지가 거리 조절이 안 돼가지고 시간차가 안 돼가지고 받았는데 밑에 하나 떨어졌어. 머리가 까졌어. 에? 뇌진탕 걸릴 수도 있겠지. 그죠? 그럼 이 계산이 들어 안 들어? 순간적으로 아버지가 받아줄게 하는데 이거 벌써 머리가 다라락 떨어져. 아니 아버지 내려갈 수 있어요. <laughs> 아버지가 다 팔 다칠 수 있어요. 위해주는 척하면서 뭐야? 나 살자고 보는 거지. 예? 그런 생각이 들죠 당연히. 근데 애기들은 뭐야? 계산돼 안 돼? 아버지가 받는다면 받는 거야 그냥. 이유 있어 없어? 그냥 뛰어내려. 아버지 좀, 어, 내가 뛰어, 셋 하면 뛰어내려 하기도 전에 하나 둘 하면 뛰어내리잖아 이게. 왜? 아버지가 있으니까.
불안한 마음이라는 게 일도 없지. 그것이 바로 하느님께 전적인 의지하는 삶. 그래서 언제든 어떤 상황에서든 하느님을 향한 삶, 하느님께 시선을 두고 하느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삶이 하느님께서 주시는 지혜야. 근데 하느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생각하면 뭐야? 아, 오늘도 내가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는 이 시력과 해를 볼 수 있는 이 눈, 그 다음에 뭐야? 또 숨을 쉴 수 있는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힘, 에? 에너지를 주시고, 또 오늘 하루 맑은 햇빛 속에서 내가 비타민 D도 흡수하고 이런 걸 주시기 위해서 나에게 저 밝은 해를 지구가 아무 탈 없이 밤새도록 자전을 통해서 공전을 통해서 계절을 주시고 낮과 밤을 주신 이 하느님께 찬미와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하느님 중심이면 당연한 것으로, 당연한 거라고는 일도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감사할 거리가, 감사할 거리라는 건 뭐야? 받았다는 뜻이야. 당연한 것이 없다는 뜻이야. 그럼 어떻게 돼? 하루가 매 순간 매초 매번 모든 일이 감사할 거리가 되겠지. 그죠? 그러면 내가 지금 겪는 이것이 순, 수난이든 희생이든 뭐 고통이든 그런 것들도 뭐야? 하느님께서 주시는 것이니 이것이 끝은 결국 좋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 몰라? 알아. 안다는 것이 믿음이야. 이걸 알고 있으면 믿음이 있는 거야. 예? 근데 이걸 알긴 아는데 불안해. 이건 뭐야? 참된 믿음이 아닌 것이죠. 그죠? 정말로 여러분이 지금 겪는 어떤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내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워. 그렇다 하더라도 하느님께서는 반드시 끝을 좋은 곳으로 돌려주실 줄 믿기 때문에 그걸 믿는다면 불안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항상 하느님께서 우리 삶 안에서 우리 삶의, 내 삶의 중심이 되도록, 그래서 나는 그분께 속한 하느님의 행복한 어린 자녀로, 어린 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이걸 경각심을 갖고 깨달아야 돼. 하느님께서 주신 이 지혜를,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이 지혜를 허락하시지 않으면 누구도 가질 수가 없어. 그래서 허락된 자에게만 이런 어마무시한 진리를 깨닫게, 지혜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은 뭐예요? 하느님께 어린이와 같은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비춰졌다는 사실을 행복해 하셔야 돼. 아시겠어요? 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야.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이런 걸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 못해. 네? 못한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
이 세상에 안 믿는, 믿는 사람보다 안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 예? 참된 하느님, 참된 신을 믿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 중에 내가 뽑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늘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매일매일을 하느님 세상적인 지혜만이 아니라 세상적인 지혜도 필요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하느님의 지혜가, 예? 여러분 이십사 시간을 여러분을 삶 안에 녹아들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하느님께 늘상 매달리고 기도하는 감사하는 생활을 하도록 노력합시다. 아멘.